제가 보기에는 그냥 한계인 것 같아요. 예. 편의점 식품의 한계, 냉동식품의 한계, 그런 것 같아요. 아무리 뭐 킥을 주고 뭐 별지랄 다 해도 그 한계 이상으로는 뽑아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오면리뷰 조배흠입니다. 자, 오늘은요, 쉬림프 알리오 올리오 트럼프 트러플 머쉬룸 누들, 네, 이 두 가지입니다. 흑백 요리사에서 최종 우승하신 권성준 셰프님, 즉 나폴리 마피아님의 제품입니다. 일단 가격은 요 쉬림프 알리오 올리오가 오천 원이고요. 요 트러플 머쉬룸 누들이 오천오백 원입니다. 요거는 뭐 쉬림프 알리오니까 뭐 새우 알리오고, 트러플 버섯, 송로 버섯 예, 면이라고 봐야죠. 예, 누들이라고 나온 거 보니까 좀 파스타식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조리를 해야 되고 요거는 전자레인지에만 돌리시면 됩니다. 특히 요거는 좀 기대를 좀 많이 <laughs> 가져야 되나. 아, 그동안 너무 흑백 요리사에 나오신 분들, 셰프님들의 제품들이 아, 너무 실망이 많아서, 뭐 물론은 그 제조하는 곳의 역량의 문제이거나 아니면은 뭐 그 셰프님들이 뭐 적극적으로 개입을 안 하셔가지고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너무 알고 있는 맛과 평범한 느낌의 그런 음식들이라 조금 실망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우승자인 만큼 조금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자, 보죠. 쉬림프 알리오 올리오 오백칠십 칼로리고요. 나트륨 천사백육십 밀리리터, 총 내용량 삼백십육 그램입니다. 트러플 머쉬룸 누들. 아, 또 다 나눠놨는데, 그것도 네 개씩이나 나눠놨는데 <laughs> 치즈, 파슬리 막 이런 것까지 열량을 다 나눠놔가지고 그냥 사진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쉬림프 알리오 올리오. 네, 마늘, 네, 편마늘이 많이 있고요. 굉장히 많네요. 예, 이탈리아 사람들이 열받아 할 만큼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쉬림프, 새우는 하나, 둘, 셋. 요거 조그만한 것도 새우 같은데 한 네 개 정도? 뭐 나쁘진 않네요. 예. 트러플 머쉬룸 누들, 크림 소스 있고요. 트러플 오일 있습니다. 고급 파마산 치즈 와 파슬리. 아, 우동면이네요. 역시나 누들이라고 한 이유가 있었어요. 예, 역시나 예, 우동면. 한마디로 파스타는 아니죠. 왜 우동면으로 했을까? 어, 그냥 일반 뭐 파스타 스파게티 면으로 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일단 <laughs> 말씀드리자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가 안 먹어본 거 일부러 안 먹는 거 아시죠? 예, 요 트러플도 <laughs> 저는 안 먹어봤습니다. 이 송로버섯도. 그래서 맛을 전혀 몰라요. 알리오 올리오는 제가 먹어보긴 했는데 뭐 구내식당 같은 곳에서 먹어봤기 때문에 제대로 된 맛은 아직 모르고, 그래도 기본적인 맛은 알고 저도 알리오 올리오를 좋아하기 때문에 예, 괜찮을 것 같은데, 트러플 머쉬룸 누들, 아, 이게 어떤 향일까? 보통 맛있다고 하는 향들, 저희가 뭐 일반적으로 안 먹어본 향들 같은 거, 그런 것들은 한마디로 일종의 향신료겠죠, 아무래도. 예, 그런 것들은 어, 이상하게 처음 먹어보면 확실히 안 맞는 그런 느낌이 많았거든요. 이 송로 버섯도 어떨까 모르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처음 먹어보는 깻잎 같은 느낌일지. 우리나라에는 드셔보신 분들보다 안 드셔보신 분들이 최소 몇십 배 이상은 많기 때문에 그래도 저도 안 먹어보는 걸로 해가지고 처음 먹어보는 겁니다. 그럼 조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리 왔습니다. 트러플 파스타는 설마 이게 송로버섯은 아니겠죠? <laughs> 버섯이 있는데 양송이 같이 생겼는데 <laughs> 맞네요, 양송이. <laughs> 아, 그런데 이게 제가 우동면을 이렇게 넣었다가 문득 생각이 든 건데, 우동면과 이 뚜껑 용기 이거 딱 한일식품이거든요. <laughs> 그리고 이 우동면으로 하는 요리는 제가 보기에는 한일식품에 외주를 줬을 가능성이 진짜 강력하게 의심이 됩니다. 진짜 제가 아직 보지는 않았는데 이거는 제가 구십구 퍼센트 한일식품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도 요즘 한일식품 잘 뽑으니까 기대해 봐야죠. 기본적인 알리오 올리오부터. 제가 느끼한 거 정말 싫어하는데 알리오 올리오는 희한하게 맛있더라고요. <laughs> 뭐 물론 구내식당 같은 데서 먹어본 게 다지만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어, 구내식당에서 먹던 것보다 간이 굉장히 세네요. 구내식당 굉장히 슴슴했는데 그래도 맛있었거든요. 오히려 그쪽이 더 맛있는 듯한 느낌도 들어요 지금. 음, 약간 독특한 맛이 나는데 정확히는 저는 모르겠어요. 이런 뭐 향신료 쪽이나 이런 쪽은 아예 모르는 문외한이기 때문에, 예, 뭐 자랑이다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일부러, 예, 뭐, 많은 분들이 다 모르시니까. 근데 맛은 있습니다 확실히. 물론 알리오 올리오 특유의 느끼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마늘이 잔뜩 있어 가지고 마늘 편마늘과 같이 먹으면은 어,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머쉬룸 파스타. 트러플의 맛을 처음 느껴보는 저한테는 글쎄요, 뭐 이질감이 많이 느껴지진 않고 약간은 느껴지는데 처음 먹어보는 맛이니까 아무래도. 근데 뭐 그렇게 뭐 역겹다거나 뭐 아니면은 좀 거부감이 든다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냥 버섯 느낌의 그 맛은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삼 대 진미죠, 송로버섯이. 근데 그 삼 대 진미라고 할 만큼의 맛이냐? 야, 그냥 저는 버섯 맛인데. 글쎄요, 차라리 양송이나 아니면 그냥 송이버섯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향도 그렇고. <laughs> 양송이. 이 송로버섯의 맛을 양송이가 뚫고 나옵니다. 훨씬 맛있네요. <laughs> 아는 맛이라 그런 건지 아니면은 송로버섯이 고평가가 됐던지 <laughs> 뭐 그런 중에 하나일 텐데, 아, 좀 그러네요. 예, 좀 기대를 했는데 맛이 없다기보다는 좀 어, 별거 아니네 이런 느낌. 안 드셔보신 분들도 송로버섯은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특별한 거부감이나 이질감이 없습니다. 예. 자, 이거는 그러면 바로, 예, 먹방 들어가겠습니다. 먹방 고! 알리올리부터. 아, 새우. 음. 새우는 그냥 아무 간이 안 돼 있어요. 좀 비벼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새우를 먹어도 새우 특유의 향은 안 나는데요? 슈림프란 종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아참, 이 알리오 올리오가요, 이제 그 이탈리아 말로 알리오가 마늘이란 뜻이고 올리오가 올리브 오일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올리브 오일과 마늘로 볶은 파스타. 근데 여기는 소스가 좀 들어갔어요. 원래 제가 먹었던 알리오 올리오도 그냥 기름으로만 볶아낸 거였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소스가 있는데 그 소스 때문에 좀 독특한 맛이 있는데, 글쎄요, 약간 살짝 매콤한 게 페페론치노가 좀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근데 소스 들어가서 나름 어, 좀 독특한 맛이긴 합니다. 근데 글쎄요, <laughs> 저는 그냥 알리오 올리오가 훨씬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기름에다. 근데 하긴 그러면 너무 킥이 없죠. 솔직히 새우라고 슈림프라고 해서 새우를 넣긴 넣었는데 새우 맛도 안 나니까. 파스타 반 마늘 반이네요 진짜. 와, 뭐 회사 다니시는 분들 근처에서 편의점에서 이거 간단히 드시겠다고 드시면은 아마 민폐가 엄청 될 것 같아요. 이 마늘 냄새 때문에. 다 먹었습니다. 뭐 양송이가 이것도? 응? 고기가 있네요. 고기도 들어갔구나. 아, 소목심이 들어갔네요. 네덜란드산입니다. 아, 진짜 이 우동면 에러인데? 우동면이 그리고 기존 우동면보다 굉장히 두꺼운 우동면이라, 야, 글쎄요. 이걸 다 조금 해가지고 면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건더기들을 너무 이제 조그맣게 조져놔가지고 좀 아쉽네요. 밑에 다 깔렸어요. 건더기 양은 꽤 됩니다. 좀 큼지막하게 했으면 면이랑 같이 먹고 딱 좋을 텐데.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정말 잘 먹었습니다. 예, 정말 맛있었어요, 둘 다. 예, 제가 보기에는 그냥 한계인 것 같아요. 예, 편의점 식품의 한계, 냉동식품의 한계, 그런 것 같아요. 아무리 뭐 킥을 주고 뭐 별짓을 다 해도 그 한계 이상으로는 뽑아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둘 다 살짝 독특한 파스타 느낌이에요. 트러플은, 아, 이거는 조금만 얇으면 써도 그냥 뭐 스파게티면 썼으면 정말 맛있게 먹었을 텐데 우동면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어, 밀가루 맛밖에 안 나요. 어, 그래서 소스가 제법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트러플 느낌은 저는 처음 먹어보는데도 어, 처음에 좀 쿰쿰하면서 좀 그런 느낌이었다가 나 계속 먹다 보니까 이게 은근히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이 맛 자체가. 그게 정확한 트러플 맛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 그렇더라고요. 맛있었습니다. 그 양송이나 뭐 이런 고기들이 <laughs> 은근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 가격 대비해서. 어, 괜찮은 제품입니다. 이거는 그냥 나폴리 마피아니 권성준 셰프님을 빼고 그냥 이렇게 트러플 머쉬룸 누들이라고 그냥 사서 드셔도 어, 잘 드실 것 같아요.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 이거는 소스도 굉장히 많고 맛있네요. 일단 어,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전. 근데 이거는 뭐 셰프가 정성스럽게 만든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고요. 예, 일반적으로 맛볼 수 있는 예, 그런 느낌의 파스타. 쉬림프 알리오 올리오. <laughs> 이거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예, 맛있긴 맛있는데요. 알리오 올리오라고 생각하고 먹으면은 제가 이런 비교를 안 하려고 솔직히 맛만으로 평가하려고 제가 일부러 제가 못 먹어본 것들을 안 먹어보려고 막 노력 중이거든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이 제가 먹었으니까 비교를 해야 되는데 그냥 구내 식당에서 먹었던 게 솔직히 더 맛있었어요. <laughs> 적당한 양의 마늘과 올리브유로 깔끔하게 그렇게 조리한 예, 그 알리오 올리오. 저는 그 맛이 너무 맛있거든요. 소금이 원래 들어가는데 이제 좀 부족하면 제가 소금 조금만 더 뿌려도 되는 거고. 근데 이거는 소스를 만들어 놔가지고 이거는 뭐 약간 크림 파스타 같은 느낌이기도 해요. 그래가지고 뭔가 정체성이 없어진 느낌이라고 그래야 되나? 아, 그래가지고 알리오 올리오 <laughs> 이거는 구내 식당이 더 맛있는 걸로 알리오 올리오로 따지면은 네. 어, 너무 과해요. 그리고 아까 마늘이 어, 마늘 많이 넣은 건 좋은데 너무 많이 넣었어요. 많이 넣어도 진짜 면 반 마늘 반이에요. 위에도 마늘이 많이 쌓여 있었지만 면을 들추면 그 밑에도 다 마늘이에요. 다 마늘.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요것도 역시나 셰프의 이름 걸고 나오기에는 조금 부족하지만 그래도 맛있는 제품이다. 예, 그렇게 어, 최종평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맞다. 봐야죠. 참. 구십구 퍼센트 한일인데? 어? 아니네? 아씨, 뭐 다 달라. 우동면은 한일식품이고요. 역시나 비프 트러플 머쉬룸 크림 소스는 제이앤제이 푸드, 고급 파마산 치즈와 파슬리는 태원식품, 트러플 오일도 태원식품, 유통 전문 판매원은 또 정성식품. 뭐야 이거는. 보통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는데, 아, 그래도 요거는 어, 괜찮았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요거는 어디서 만들었지? 네, 푸드플래닛이라는 제조사네요. 예, 처음 들어보는 데입니다. 제가 이러니 저러니 해도 맛 자체는 있습니다. 어, 이거는 양도 괜찮고 맛도 있고, 그래 오천 원이란 금액이 안 아깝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오천오백 원권이란 금액이 글쎄요, 양을 생각하면은 조금 아까울 수도 있겠지만 어, 맛, 맛은 상당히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 드셔도 그렇게 후회하실 것 같진 않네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고 맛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